오천만 원 이상의 배당을 받게 되면 우리는 세금으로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세금과 건강보험료를 영 원으로 만들 수 있는 절세 방법이 있는데요. 연간 이자와 배당이 이천만 원을 넘어서게 되면 그 즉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됩니다. 배당소득은 다른 소득과 합산되기 때문에 더 높은 세율의 종합소득세로 청구가 되죠. 더 큰 문제는 바로 은퇴자분들입니다. 금융소득이 천만 원을 넘어서는 순간 자녀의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던 피부양자 자격에서 박탈되기 때문입니다. 은퇴자에서 매달 수십만 원의 건보료가 별도로 부과된다는 건 치명적인 타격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소득이 없다면 당장 종합소득세로만 약 천육십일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세금을 내야 합니다. 여기에 건강보험료 부담 또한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지역가입자 기준으로 매달 약 삼십만 원의 비용을 추가로 연간으로 환산하게 되면 삼백육십만 원이 넘는 큰 지출이 발생되게 되죠. 건강보험료와 종합소득세로 추가만으로 약 이십칠 퍼센트의 추가 세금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있다면 모든 소득이 합산돼서 세금 부담은 더 커지게 됩니다. 이미 배당을 받을 때 우리는 십오 퍼센트라는 세금을 성실히 납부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종합소득세와 건보료를 내야 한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중과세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절세라는 걸 해야 합니다. 가끔 돈을 벌면 세금 좀 내자 라고 절세를 마치 불법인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는 큰 착각이고 오산입니다. 절세는 우리가 당연히 누려야 할 합법적인 권리 중에 하나입니다. 부자들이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 세무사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산가들이 가장 큰 관심을 두고 치열하게 고민하는 분야가 바로 절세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절세의 핵심은 단순히 계좌를 만드는 게 아니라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에스 계좌, 정해진 순서의 법칙에 맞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처럼 들리겠는데요. 사실 그 안에는 나름 복잡한 설계와 정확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죠. 이 법칙을 제대로 알고 실행하느냐에 따라서 내 소중한 배당금이 세금으로 사라질지 아니면 온전히 내 자산으로 남을지 결정되게 됩니다. 첫 번째 원칙, 명확합니다. 모든 배당은 반드시 연금 계좌 안에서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현실적으로 매우 높은 장벽이 존재를 하죠. 연간 오천만 원이라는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는 상상 이상의 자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배당 수익률 오 퍼센트를 가정하더라도 약 십억 원이라는 거대한 시드머니가 연금 계좌 안에 있어야만 세전 배당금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연금계좌에 넣을 수 있는 금액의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연금계좌의 연금 납입 한도는 천팔백만 원까지입니다. 단순히 연금계좌에서 천팔백만 원으로 십억 원을 만들려고 하면 약 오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물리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시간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연금계좌의 한도를 극복하고 십억 원이라는 자산을 연금계좌 안에 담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아이에스 계좌의 활용법에 대해서 반드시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아이에스 계좌의 연간 납입 한도 이천만 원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삼 년 동안 육천만 원을 채우고 수익금까지 포함한 자산을 연금계좌로 옮기는 것까지 알고 계시지만 사실 실제로는 여기에 이천만 원을 더 얹어서 총 팔천만 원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삼 년 차의 계좌를 해지하고 연금계좌로 자금을 이전한 즉시 아이에스에를 그해에 다시 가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해의 납입 한도가 이천만 원이 새롭게 살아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실질적으로 삼 년에 팔천만 원을 아이에스에 넣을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모든 절세 계좌를 최대치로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연금계좌의 연금 한도인 천팔백만 원을 삼 년 동안 꽉 채우면 오천사백만 원이 모이게 되죠. 여기에 방금 말씀드린 아이에스 계좌 활용 방법으로 만든 팔천만 원을 채우게 되면 결론적으로 삼 년마다 총 일억 삼천사백만 원이라는 시드머니를 절세 계좌 안에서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력을 다해도 십억 원이라는 원금을 만드는데 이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리게 되죠. 만약 배우자와 함께 연금계좌와 아이에스 계좌를 동시에 운용한다면 이십이 년의 시간을 십일 년으로는 단축시킬 수는 있습니다. 사실 이론은 완벽하지만 현실은 차갑습니다. 매년 혼자서 삼천팔백만 원을 꾸준히 저축하는 것조차도 직장인에게는 불가능에 가까운 숫자이기 때문이죠. 어떻게 부부가 매년 칠천팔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저축할 수 있을까요? 사실 현실은 연금계좌 한도인 천팔백만 원조차 매년 채우지 못하는 게 현실에 더 가깝죠. 지금까지 오로지 원금으로만 승부를 했다면 이제는 여기에 수익률을 더한다면 기간을 더 단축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연금계좌 천팔백만 원과 아이에스 이천만 원을 합친 연간 삼천팔백만 원을 수익률 오 퍼센트로 굴린다면 십억 원을 모으는 데는 약 십칠 년이란 시간이 걸리게 되죠. 만약 에스앤피 오백 십 년 평균 수익률보다 조금 더 보수적인 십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끌어올린다면 그 기간은 약 십삼 년으로 정말 대폭 줄어들게 되죠. 사실 온라인에서 십억을 정말 우습게 보지만 현실에서 이 금액은 평범한 직장인이 달성하기 정말 어려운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가 반드시 십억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억, 삼억 혹은 일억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목표의 액수의 크기가 아니라 미리 배당을 받을 수 있도록 연금 계좌 안에 자산을 만들어 놓는 시스템을 갖춰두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연금 계좌에서 배당을 받으면 구체적으로 무엇이 좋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연금 계좌 내에서 발생하는 배당금은 금융소득종합과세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금융소득종합과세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 이것은 건강보험료와 종합소득세의 대상에서 완벽하게 제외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건보료만 해도 매달 삼십만 원씩, 매년 삼백육십만 원이라는 거액이 그냥 빠져나가게 됩니다. 배당금이 천만 원씩 커질 때마다 건보료 역시 매달 팔만 원씩, 매년 일 년에 백만 원씩 눈덩이처럼 더 불어나게 되죠. 사실 다른 수익 없이 배당금 오천만 원으로만 삼 인, 사 인 가족이 살아간다는 건 지금도 현실적으로 매우 힘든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건보료까지 우리가 고민해야 한다면 완벽한 노후 준비라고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 건보료를 가장 먼저 철저하게 절세를 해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장점은 세액공제를 받지 않는 원금, 언제든지 목돈처럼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를 낼 필요도 없이 언제든지 꺼내 쓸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연금계좌에 돈을 넣어두면 묶인다는 편견을 버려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연금계좌에서 연간 세액공제 한도는 아이알피 포함해서 구백만 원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한도인 천팔백만 원을 꽉 채워 입금한다면 공제 혜택을 받지 않은 나머지 구백만 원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이 금액은 세제 혜택을 받지 않는 순수한 원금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별도의 세금이나 페널티 없이 언제든지 자유롭게 인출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년 차에는 천팔백만 원이, 삼 년 차에는 이천칠백만 원까지 인출 가능한 금액으로 쌓이게 되죠. 아이에스 계좌에서 자금을 옮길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체 금액 십 퍼센트 최대 삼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아이에스 만기자금 삼천만 원을 연금 계좌로 전환했을 때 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에 대해서 세제 혜택이 우선 적용이 되고요. 나머지 이천칠백만 원은 세액공제를 받지 않는 순수 원금으로 분류되게 됩니다. 이때 이천칠백만 원 역시 아무런 세금, 페널티 없이 연금 계좌 안에서 자유롭게 인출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죠. 세 번째 혜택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롭게 생기는 크레딧 혜택입니다. 먼저 이십오 년부터 변경된 절세계좌의 배당 구조부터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전에는 절세계좌에서 해외 이티에프 배당을 받게 되면 해외에서 낸 배당세 십오 퍼센트를 국세청이 다시 돌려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환급 제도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대신 크레딧 공제 적립액 제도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롭게 신설됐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딱 백 원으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미국 주식 이티에프로부터 백 원의 배당금을 받게 되면 정부가 먼저 십오 퍼센트인 십오 원을 세금으로 떼어갑니다. 우리 계좌에는 팔십오 원만 들어오게 되는 거죠. 과거에는 국세청에서 이 십오 원을 바로 돌려줬지만 이제는 돌려주는 대신 크레딧 공제 적립액 이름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낸 세금이 십오 원에 오십오 점 삼 퍼센트, 약 팔 점 삼 원의 크레딧이 내 계좌에 적립액으로 쌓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내가 내야 할 세금을 이 포인트로 대신 결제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팔 점 삼 원이면 너무 작아 보이시나요? 하지만 배당금이 오천만 원일 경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천만 원의 십오 퍼센트인 칠백오십만 원 세금 중에서 무려 오십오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사백십오만 원이 매년 크레딧으로 차곡차곡 적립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쌓인 사백십오만 원은 나중에 우리가 연금을 찾을 때 내야 하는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연금소득세는 물론이고 세액공제를 받은 원금이나 운용수익을 한꺼번에 인출할 때 붙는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가혹한 기타 소득세까지 완벽하게 방어하는 크레딧이 되는 거죠. 어떠신가요? 오늘은 배당금을 많이 받으면 생기는 현실, 그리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설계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연금계좌와 아이에스 계좌는 우리가 원한다고 한꺼번에 큰 돈을 넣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 국가가 정한 엄격한 한도가 있는 계좌들이죠. 결국 십 년에 걸친 장기적인 끈기 있는 투자가 뒷받침돼야지만 오늘 말씀드린 절세 전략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남들보다 하루라도 빨리 실행해 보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 많은 공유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따뜻한 댓글 한 줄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